주말에 가족들과 추억 만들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디 꿈에나 나올 것 같은 그림 같은 미니멀한 주택이에요. 복층에 이렇게 잘 수 있는 공간, 소형 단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소형 단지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뒤쪽으로는 좀 이렇게 독립적인 우리 가족만의 공간들이 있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주택들이 여러 가구가 있기 때문에 외롭지 않은, 무섭지 않은 그런 곳입니다. 자, 주방도 잘 돼 있어요. 농막보다는 크고 집처럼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주방도 나름 기역자에 세탁기도 있고 드럼 세탁기. 화장실 같은 경우도 깨끗해요. 순간 전기 온수 보일러, 화장실 사이즈도 아담합니다. 이렇게 아이들과 수도권 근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좋은 추억 많이 만든 그런 곳입니다. 봄이고 여름이면 이렇게 꽃들이 뒤쪽에 아름답게 또 카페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 자, 이 뒷 공간을 많이 활용을 하죠. 근거리에 뭐 카페나 편의시설도 많기 때문에 여기서 커피 가져와서 카페처럼 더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단지처럼 형성이 잘 돼 있어요. 한쪽으로는 프로젝트, 빈 프로젝트를 싸고 모닥불도 피우고, 자, 이렇게 우리 가족만의 멋진 감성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자, 주변의 모습이에요. 옆집과는 낮게 펜스 시공이 돼 있고 이렇게 마을이 아기자기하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현 주택의 모습, 전체 면적이 토지가 50평에 건축물이 8평입니다. 공용도로가 별도로 16평이 있어요. 전기와 상수도가 완비되어 있습니다. KT TV 인터넷 가능하고, 건물 내에는 TV, TV다이, 냉장고, 소파, 책상, 의자, 서랍장, 전자레인지, 철제 앵글 선반, 실내 그네 설명에 자세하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인 단지의 배치도예요. 제일 뒤쪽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뒤쪽 공간을 활용을 많이 했죠. 뒤쪽이기 때문에 아주 프라이빗한 그런 느낌의 위치의 가치도 있는 그런, 같은 단지에서도 입지적인 요건이, 자, 복층형의 주택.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전국 급매 소식 지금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